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마태복음 일 장 일 절에서 십칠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신약 성경은 일 쪽에 있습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마태복음 일 장 일 절에서 십칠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신약 성경은 일 쪽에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이 함께 교독하시겠습니다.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 예수 그리스도의 계보라. 아브라함이 이삭을 낳고 이삭은 야곱을 낳고 야곱은 유다와 그의 형제들을 낳고 유다는 다말에게서 베레스와 세라를 낳고 베레스는 헤스론을 낳고 헤스론은 람을 낳고 람은 아미나답을 낳고 아미나답은 나손을 낳고 나손은 살몬을 낳고 살몬은 라합에게서 보아스를 낳고 보아스는 룻에게서 오벳을 낳고 오벳은 이새를 낳고 이새는 다윗 왕을 낳으니라. 다윗은 우리아의 아내에게서 솔로몬을 낳고 솔로몬은 르호보암을 낳고 르호보암은 아비야를 낳고 아비야는 아사를 낳고 아사는 여호사밧을 낳고 여호사밧은 요람을 낳고 요람은 웃시야를 낳고 웃시야는 요담을 낳고 요담은 아하스를 낳고 아하스는 히스기야를 낳고 히스기야는 므낫세를 낳고 므낫세는 아몬을 낳고 아몬은 요시야를 낳고 바벨론으로 사로잡혀 갈 때에 요시야는 여고냐와 그의 형제들을 낳으니라. 바벨론으로 사로잡혀 간 후에 여고냐는 스알디엘을 낳고 스알디엘은 스룹바벨을 낳고 스룹바벨은 아비훗을 낳고 아비훗은 엘리야김을 낳고 엘리야김은 아소를 낳고 아소르는 사독을 낳고 사독은 아킴을 낳고 아킴은 엘리훗을 낳고 엘리훗은 엘르아살을 낳고 엘르아살은 맛단을 낳고 맛단은 야곱을 낳고 야곱은 마리아의 남편 요셉을 낳으니라. 마리아에게서 그리스도라 칭하는 예수가 나시니라. 그런즉 모든 대수가 아브라함부터 다윗까지 열네대요 다윗부터 바벨론으로 사로잡혀 갈 때까지 열네대요 바벨론으로 사로잡혀 간 후부터 그리스도까지 열네대더라. 아멘. 어, 목요일 새벽 예배 여러분 잘 오셨습니다. 구정을 앞두고 대면과 온라인으로 새벽 예배 드리시는 모든 분들에게 가족 안에 평강이 임하는 은혜가 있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 어, 우리나라는 이렇게 신정과 구정이 두 번이나 있어서 감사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신정 때 다짐했지만 설사 못 지켰을지라도 구정에 새롭게 다시 다짐하면 됩니다. 구정에 다시 새롭게 결단하고 도전할 수 있어서 두 번의 기회가 있는 것 같아서요. 너무 감사합니다.
구정을 앞두고 새롭게 다짐하는 마음에서 오늘부터 매일 성경은요, 마태복음 일 장을 묵상하게 됩니다. 마태복음은요, 마태가 기록했습니다. 마태는 알패오의 아들로 그 이름은 레위입니다. 그는요, 예수님의 제자가 되기 전에 세리였습니다. 세리는 로마를 위해서 일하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로마를 위해 세금을 징수하기 때문에 유대인들은요, 그를 증오했습니다. 그런 그가 예수님을 만나고 변화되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제자가 되고요, 그는 모든 것이 변하고 과거 자기 동족에게 잘못했던 그 삶에서 돌이켜서 이제는 자기 민족 유대를 향하여서 예수님이 누구신지 알리고자 마태복음을 썼습니다. 첫째, 마태는 계보를 통해 예수님이 누구신지 알리고자 했습니다. 본문 일 절의 말씀입니다. 우리 함께 읽어보시겠습니다. 시작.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 예수 그리스도의 계보라. 아멘. 마태복음은요, 마태가 유대인 자기 동족을 위해서 썼다고 그랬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수신자는 유대인입니다. 그래서 마태복음은요, 구약 배경과 유대 배경이 아주 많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특히 유대인들은 그 사람이 누구인지 소개할 때 항상 먼저 계보를 말합니다. 그래서 마태복음 일 장 일 절은요, 계보로 시작하고 있는 것입니다. 계보는 고대와 현대를 막론하고 이 사람이 누구인지 알려주는 중요한 자료입니다. 그래서 계보는 단순히 이름만을 나열한 것 이상으로 중요한 의미를 갖습니다. 특히 유대인에게 있어서 계보는 자신의 조상이 누구인지 말해주는, 또 자기의 정체성이 누구인지 말해주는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그러기에 마태는 계보를 통해 예수님이 누구신지 그 정체성을 분명히 드러내셨습니다. 마태는 계보를 시작할 때 먼저 이 계보가 예수 그리스도의 계보라고 밝혔습니다. 이 말은요, 예수님이 누구신지 아느냐? 그분은 그리스도다 라고 먼저 선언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헬라 성경은요, 우리 개역개정과 좀 다른데요, 헬라 성경의 처음의 시작이 계보다, 예수 그리스도의 계보다 라고 시작해요. 그리고 그분은 다윗의 아들이며 아브라함의 자손이다 라고 쓰여 있습니다. 그러니까 계보를 말하면서 그 계보의 그 예수는 그리스도라 라고 먼저 선언하는 것입니다. 즉 예수 그리스도의 계보는 아브라함의 자손이며 다윗의 자손으로, 마태는요, 이 계보 안에 구약 이천 년의 역사를 아주 축약해서 담아냈습니다. 그리고 이 계보는 아주 체계적으로 나누어서요, 마태복음 일 장 십칠 절에는 그런즉 모든 대수가 아브라함부터 다윗까지 열네 대요, 다윗부터 바벨론으로 사로잡혀 갈 때까지 열네 대요, 바벨론으로 사로잡혀 간 후부터 그리스도까지 열네 대더라 라고 기록했습니다. 이것은 마태가 의도적으로요, 그리스도를 강조하기 위해 쓰여진 것입니다. 일 장 일 절에 예수는 그리스도라 라고 말하고요, 일 장 십칠 절에 처음과 마지막을 그리스도로 감쌌습니다. 그래서 이 계보는요, 예수가 그리스도이심을 보여주려고 기록한 것입니다. 그러니까 마태가 소개하는 이 계보를 통해서 예수님이 누군지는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것이죠. 그리고 이 계보에는요, 더 중요한 의미가 담겨져 있습니다. 즉 계보라는 이 헬라어 단어는요, 비블로스 게네시스입니다. 그런데 이 단어는 구약 전체에서요, 딱 두 번만 나옵니다. 먼저 창세기 이 장 사 절에 이것이 천지가 창조될 때에 하늘과 땅의 내력이니라 라고 기록되어 있는데, 내력은 헬라어로 이 비블로스 게네시스입니다. 바로 계보라는 뜻입니다. 이것은요, 하늘과 땅의 시작이, 즉 세계가 시작될 때 알리는 용어로 이 계보라는 단어를 사용했습니다. 또 한 곳은요, 창세기 오 장 일 절에 이것은 아담의 계보를 적은 책이라 라고 말하면서 아담은요, 인류 시작을 알리기 위해서 그 인류의 시작 앞에 이 계보라는 단어를 사용했습니다. 그리고 마태복음 일 장 일 절에도 예수 그리스도의 계보는요, 동일한 단어를 사용해서 예수님이 새로운 구속을 알리는, 새로운 구속의 시작을 알리는 인물임을 말하면서 이 계보라는 단어를 사용했습니다. 즉 계보라는 단어는요, 모두 새로운 시작을 알리는 단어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이 세계의 시작보다, 인류의 시작보다 더 능가한 분이다 라고 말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마태복음 일 장 일 절에는 나오는 인물은요, 모두 새로운 시작의 인물입니다. 먼저 아브라함은요, 믿음의 조상으로 이스라엘 민족의 시작을 알리는 인물입니다. 그래서 유대인에게 아브라함은 아주 중요한 인물입니다. 이어서 다윗은요, 다윗 왕조를 알리는 인물입니다. 그리고 예수님은요, 구약과 신약을 이어주며 새 창조, 새 시대를 시작하는 인물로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기에 새 시대의 중심에는 예수 그리스도가 있다는 것이죠. 근데요, 이 세 가지 인물은요, 이렇게 시작만 아니라 또 하나 연결된 공통점이 있습니다. 그거는 언약입니다. 하나님의 언약.
하나님의 구원 언약은 이 세 명을 통하여서 이 언약이 흘러가고 이어져 갔습니다. 먼저 창세기 십이 장 삼 절에 아브라함을 통해 땅의 모든 족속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얻을 것이라고 말씀하시면서 복에 대한 언약이요, 아브라함을 통해서 시작됩니다. 그런데 마태는 예수가 아브라함의 씨, 즉 자손임을 말하면서 이제 예수로 말미암아 천하 만민이 복을 받는 언약이 이 예수 안에서 성취됐다고 연결하고 있는 것입니다. 또한 다윗은요, 사무엘하 칠 장 십육 절에 내 집과 내 나라가 내 앞에서 영원히 보존되고 내 왕위가 영원히 견고하리라 하셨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다윗의 언약, 이 다윗의 언약을 통해 다윗 왕가는 영원성을 약속받았습니다. 그런데 마태는 이 예수가요, 다윗의 아들로 다윗의 언약을 성취하는 메시아로 그의 통치가 영원할 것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마태복음 일 장 일 절 이 한 절에는요, 이 예수님의 계보는요, 신학적으로 아주 중요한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근데 이 중요한 의미 중에 핵심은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것입니다. 예수는 메시아며 구원자이라는 사실을 지금 마태는 자기 동족 유대인에게 알리고 있는 것입니다. 이 예수님이 오심으로 구원의 새 시대가 열렸습니다. 우리는요, 새해가 시작되었다고 해서 거저 새로워지는 것은 아닙니다. 새 시대를 여신 이 예수님을 믿고 그분을 따를 때 우리는 우리의 삶을 다시 새롭게 시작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요, 코로나 이후 혼돈과 공허, 무기력 가운데 우리도 우리 자신도 알지 못하는 사, 사이에 그렇게 무기력 가운데 그냥 젖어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제 그 공허한 삶, 무기력한 삶을 끝내고 일어날 수 있는 힘은 바로 예수님께 얻을 수 있습니다. 우리에게 구원의 새 시대를 열어주신 예수님, 그 예수님을 따라가는 한 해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래서 예수님보다 앞서지 말고요, 예수님을 믿음으로 잘 따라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멘. 둘째, 마태는요, 이 계보를 통해서 알리고 싶어 했던 게 있었는데 예수님이 다윗 왕의 계보를 이은 왕으로 소개하고 있습니다. 본문 육 절의 말씀입니다. 우리 함께 읽어보시겠습니다. 시작. 이새는 다윗 왕을 낳으니라. 다윗은 우리아의 아내에게서 솔로몬을 낳고. 아멘.
본문은요, 유일하게 다윗에게만 왕이라는 칭호를 사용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이 이 다윗 후손임을 강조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계보의 특징은요, 왕의 계보라는 특징이 있습니다. 하지만요, 북쪽 이스라엘 왕들의 계보가 아니라 남쪽 다윗 왕의 계보를 따른 계보입니다. 이 계보는 다윗 왕국에 초점이 맞춰져 있고요, 다윗 왕의 계보 안에 예수 그리스도가 오셨다는 게 초점입니다. 그 예로 본문 일 절에서 십칠 절 우리가 살펴봤던, 지금 읽었던 이 성경 구절 안에요, 아브라함은 세 번 나옵니다. 근데 다윗은요, 다섯 번이 나옵니다. 이것은 마태가 의도적으로 다윗 왕의 계보를 강조하기 위해서 기록한 것입니다. 그래서 본문 육 절에는 여러 왕들 중 유독 다윗에게만 왕이라는 칭호를 붙여주며 다윗을 최대한 높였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유대인들은요, 그만큼 다윗을 이렇게 우러러보고 존경합니다. 그것을 누구보다 마태는 알았습니다. 근데 너희가 그렇게 위대하게 이렇게 존경하고 너희가 그렇게 위대하게 종, 이렇게 따르는 그 다윗, 그 혈통에서 메시아가 왔는데 이 메시아 그리스도 예수는 다윗과 같은 이 왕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마태는요, 예수가 누구인지 알리는 계보를 통해 예수님이 다윗 왕의 형통을 이은 합법, 합법적인 왕이라는 사실을 보여주려고 했던 것입니다. 그래서요, 매일 성경 주제가요, 왕이 오셨다입니다. 예수님은 이스라엘이 고대하던 그 다윗의 후손으로 온 왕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약속대로 다윗 왕가를 이을 영원한 왕입니다. 그런데 그 나라는요, 이 땅의 나라가 아닙니다. 바로 하나님의 나라입니다. 그래서 마태복음의 전체의 주제가 뭐냐면요, 하나님의 나라입니다. 그리고 마태복음의 내용은요, 왕이 왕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마태는 다윗의 자손으로 오신 예수님을 통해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지고요, 그리고 그 계보를 통해 예수님이 오셨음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마태복음은요, 긴 계보를 통해서 예수님이 아브라함의 자손이며 다윗의 자손으로 하나님의 약속을 성취하러 오실 왕적 메시아임을 분명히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제 마지막으로요, 마태는 이 계보를 통해 구원의 은혜를 전하고 있습니다. 본문 십육 절의 말씀인데요, 우리 함께 읽어보시겠습니다. 시작. 야곱은 마리아의 남편 요셉을 낳으니 마리아에게서 그리스도라 칭하는 예수가 나시니라. 아멘. 본문은 마리아에게서 그리스도라 칭하는 예수가 나시니라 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즉 어머니에게서 아들이 태어났습니다. 근데 이 그리스도라 칭하는 예수 뒤에는요, 나신이라 라는 신적 수동태가 사용됐습니다. 이건 헬라어를 좀 알아야 되는데요. 헬라어에서 신적 수동태는요, 하나님께서 자원해서 행하시는 것을 말합니다. 즉 예수님은 이 땅에 오셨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다. 이 말은요, 본인 자신 스스로 자원해서 오신 것을 말합니다. 하지만 앞에 낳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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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열거된 거요, 남자가 낳았습니다. 남자가 낳고 낳고 낳았습니다. 근데 이 계보의 형식은요, 낳고는 자신의 의지와 상관없이 낳아진 것을 말합니다. 하지만 예수님은요, 낳으시니라 라는 것으로 자신의 의지가 들어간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본인 스스로 죄악된 이 세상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오신 분입니다. 그래서 예수는요, 죄를 이어받은 남자의 후손으로 온 것이 아니라요, 성령으로 잉태된 여자의 후손으로 태어나셨습니다. 그러기에 죄가 없으신 예수님은 우리를 구원하실 수 있습니다. 이것이 구원의 은혜입니다. 그 구원의 은혜는요, 다윗 왕에게도 적용했습니다. 육 절에 다윗 왕은 우리아의 아내를 빼앗아 솔로몬을 낳았습니다. 이것은 하나님께서요, 이 계보 안에 다윗의 죄를 일부러 드러내신 것입니다. 그리고 유대인이 그토록 존경하던 다윗 왕도 죄인임을 말하고 있는 것이에요. 즉 다윗 왕도 죄를 용서받아야 될 사람입니다. 그리고 그 구원의 은혜는 다윗 왕에게도 전해졌습니다. 뿐만 아니라 예수님의 계보에는요, 다섯 명의 여인이 나옵니다. 그 중에 마리아를 빼고 네 명의 여인은요, 다말, 룻, 라합, 우리아의 아내 밧세바죠. 모두 이방인입니다. 그리고 이들은 가정이 이렇게 평탄하지가 않았습니다. 근데 하나님은 이들에게도 구원을 동일하게 베푸셨습니다. 그러기에 예수님은요, 마태복음 구 장 십삼 절에 나는 의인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니요 죄인을 부르러 왔노라 라고 기록하면서 예수님은 죄인이든 의인이든 심각하게 죄를 지었던 남자든 왕이든 천한 여인이든 이방인이든 다 구원자로 오셨다고 이 계보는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모두는 죄인입니다. 우리 중에 죄인 아닌 사람은 한 명도 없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죄로부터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습니다. 우리는 이 계보를 보면서 그것을 발견할 수 있어야 합니다. 그러기에 우리는 예수님의 용서와 구원을 이 계보를 통해서 우리도 용서받은 자이구나, 우리도 구원받은 자이구나, 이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를 위해 오셨구나 라는 걸 깨달을 수 있어야 합니다.
우리는 오늘 계보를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를 위해 오신 영원한 왕이심을 배웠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하나님의 왕으로 그 나라를 우리에게 전해주기 위해 오셨다는 것을 계보를 통해서 배웠습니다. 저는 이 계보를 묵상하면서 왕은 한 분만이면 족하다라는 걸 깨달았습니다. 예전에 저희 큰언니는요, 핸드폰에 저희 형부의 이름이 뭐라고 저장되어 있었냐면 왕이었습니다. 왕. 그런데 그 큰언니는요, 그 형부를 왕으로 섬기면서 얼마나 고생했는지 모릅니다. 자, 제 여동생은요, 하나밖에 없습니다. 아들이. 근데 조카 핸드폰에 저장된 그 내 동생의 핸드폰의 이름은 왕자님입니다. 왕자님. 내 여동생도요, 그 왕자 하나 이렇게 섬기느라고 사춘기 때 얼마나 고생했는지 모릅니다. 여러분, 여러분은 사람이 아니라 혹시 돈을 섬기고 있거나 명예를 섬기고 있거나 그것을 왕으로 섬기고 있지 않습니까? 우리의 왕을 다시 좀 새롭게 합시다. 예수님으로. 예수님 한 분이면 충분합니다. 그 인간의 왕이 아니라 우리를 구원하시고 정말 우리를 다스리시고 우리를 사랑하셔서 우리에게 모든 것을 주시고 넉넉히 주시고 더 주시길 원하시는 그 예수님 한 분, 그 예수님 한 분을 왕으로 섬기며 살아가는 우리 어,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멘.